새로운 시장이 형성되는 거예요. 그리고 이 흐름을 이제 우리 충청도의 청주의 정우택 의원님 같은 경우도 소상공인을 보호하기 위해서 어, 국감도 하고 나름대로 지금 그 위원회도 만들고 해서 연구를 하고 계신데, 제가 봐서는 답이 없어요. 세상의 흐름은 막을 수 없는 거거든요. 그 흐름을 어, 우리가 역행은 불가하다는 거고 잘 들여다봐야 된다는 거예요. 예를 들면 아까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상가, 어느 자리에 어느 사거리 어느 아파트 옆에는 어느 정도의 사람이 다니니까 형성됐던 가격이 작년 재작년은 맞아요. 근데 올해 내년에 아닐 수 있다라고 하는 건 예측해야 되는 거죠. 세상이 변했는데 내가 고집한다고 해서 어? 내가 받을 수 있는 월세를 고집한다고 했는데 받을 수 없는 세상이 될 수 있다는 거예요.
네.
앞에 예를 들면 아파트 앞에 있는 그 상가인 경우에는 앞에 있는 건물은 평당 천만 원을 주고 살 수 있는 거를 바로 뒷 건물은 오백밖에 안 갔는데 그게 역전될 수도 있다는 거고, 그게 이제 어, 상당히 조정될 수 있다라는 그런 환경의 변화, 시장의 변화까지도 일으킬 수 있는 우리 삶의 문화의 변화이기 때문에 어, 이런 문제점들을 우리가 약간은 극복하려고 서치할 정도밖에는 안 된다고 보고, 이렇게 흘러간다는 건 우리가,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특히 이제 아파트 과잉도 우리가 오 년, 십 년 안에 우리가 저는 대비를 해야 된다고 보는데, 상가 투자하시는 분들, 그 다음에 상가로 진입하시려고 하는 분들, 그 다음에 소상공인들이 예전에 오 년 전에 십 년 전에 개업해서 성공했던 부분, 분들이 같은 방식으로 같은 판단력으로 하면 대부분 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. 예를 들면 프랜차이즈 피자집이나 프랜차이즈 치킨집 같은 경우도 좀 잘 나가는 그 업체 같은 경우는 어느 자리를 요구하고 어느 정도 인테리어 수준을 요구해요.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드린 것처럼 인테리어 이, 삼억 들이고 비싼 전월세를 내고 들어갔는데 어, 한 달 매출이 오백만 원인데 뒤는 십분의 일 가격으로 들어왔는데 매출은 열 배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. 지금 벌써 그런 게 생겼어요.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린 것도 어, 실제로 일억 오천을 하더라고요. 직원이 열 몇 명이 오토바이 타고 막 들락날락 들락날락 개미가 짚듯이 막 다녀요. 대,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그 배달 웹 중에 서너 개 중에 한 곳에 광고의 상단에 올리면 그렇게 된다는 거예요. 그렇게 많은 거금을 투자하고 거금의 인테리어를 들인 그 가게의 오토바이는 십 분에 한 대 잘해 왔다 갔다 주인도 가끔 나가고 이러는데, 뒤에서 투자도 십분의 일밖에 안 했는데 이 웹에 올려놓으면은 몇십 대 오토바이가 왔다 갔다 난리가 난다는 거예요. 그래서 시장이 변화하는 흐름을 우리가 역행할 수 없고, 어, 그거를 우리가 놓, 놓치면 안 된다는 거고, 그로 인한 문제들을 우리가 최소화하는데 노력을 해야지, 역행은 시장을 이길 수는 없거든요. 역행은 불가하다. 그리고 이 흐름은 계속 갈 것이다. 이렇게 보여집니다.
그 시장 규모를 계속 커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.
더 커진다고 보죠. 네.
근데 이제 그 시장 규모가 커지기는 하는데 이게 이제 그런 거죠.